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계시록 20장 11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내가 크고 흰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에서 죽은 자들을 내주매 각 사람이 자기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아멘. 여러분, 종말이 실제로 있을까라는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종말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물론 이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종말이 있다고 하겠죠. 많은 사람들이 종말에 대해서 근데 잘 실감하지는 못해요. 왜냐하면은 이제 성경이 종말에 대해서 얘기를 하기는 하는데 이제 그게 아직 닥친 일도 아니고 목회자들이나 설교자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 앞에 다가올 전조 증상들이 이제 시작되었다 이런 얘기 하지만 사실 그게 막 와닿진 않죠. 그런데 성경은 명확하게 종말을 얘기합니다. 불신자들 같은 경우에도 이 죽음 이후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고 많이 학계에서도 이거를 많이 다루더라고요. 근데 죽은 자는 진짜 사실 말이 없죠. 그래서 죽음 이후, 그러니까 죽은 다음에는 우리가 살아있는 입장에서는 잘 알지 못해요. 죽음에 대해서 말해주는 사람이 그 경험하고 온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결과에 우리가 도달하냐면 죽음 이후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냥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다라는 그런 결과가 나오죠. 그래서 사람들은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고 내가 살아가는 이 삶이 전부인 것처럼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살아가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죠. 11절 한번 보시면 흰 보좌에 앉으신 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앞에서 땅과 하늘이 피한 데가 없다, 간데 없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흰 보좌에 앉으신 이가 온 세상 앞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온 세상은 그 흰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있어요.
그 흰 보좌에 앉으신 이가 누구죠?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온 세상이 피하여 간데없이 다 놓여있다라는 의미예요. 이것을 이제 흰 보좌, 백보좌 심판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이제 심판하실 때가 온 거예요. 그리고 오늘 성경의 표현대로라면 하나님은 생명책을 피셔서 심판을 하시는데 그 앞에서 죽은 자들, 곧 하나님을 믿지 않은 자들은 자기의 그 악한 행위를 따라 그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지옥에 떨어집니다. 14절을 보면 이제 둘째 사망, 곧 불못이라고 표현되죠. 이게 바로 지옥입니다. 영원한 사망이죠. 둘째 사망이라고 해요. 둘째 사망. 성경에는 세 가지 사망이 나와요. 첫 번째로는 이제 육체적 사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다가 모든 사람이 다 죽죠. 사고로 죽든, 그냥 노화로 죽든, 아니면 또 뭐가 있을까요? 그 정도인 것 같은데. 어쨌거나 이 육신은 다 죽어요. 그리고 두 번째, 아담의 범죄, 아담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하고의 관계가 끊긴 영적인 사망. 그렇죠? 그 세 번째로는 이제 육신의 죽음 이후에 우리가 받게 될 이제 지옥, 영원한 사망. 그게 이제 성경에서 말하는 크게 세 가지의 사망입니다. 근데 이제 육신의 사망은 우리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 경험되지 않았고, 근데 언젠간 우리가 당하게 될 사망이고, 그리고 영적인 사망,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긴 사망은 우리가 태어나는 그 순간부터 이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가 경험하는, 체험하는 사망이라기보단 수동적으로 이미 체험되고 되어지고 있는, 내가 경험되어지고 있는, 내가 이미 그러한 상태인 죽음. 그렇기 때문에 두 번째 죽음이라고 하진 않습니다. 근데 두 번째 죽음은 이제 영원한 사망. 내가 육신의 죽음 이후에 또 영원한 사망, 지옥에 들어가게 될. 그걸 이제 영원한 사망이라고 해요. 우리는 이런 종말과 심판이 있다라는 거를 믿어야 됩니다. 실제로 있어요. 성경이 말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생명책에 기록되면 우리가 이 둘째 사망, 지옥을 맛보지 않습니다. 15절을 보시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져질 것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으면 괜찮은 거예요. 그럼 그 생명책에 기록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죠. 그렇죠? 그러면 지옥에 가지 않아요. 그런데 또 하나의 심판이 있어요. 각 사람의 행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그래요. 이 행위는 어떻게 보면 믿음을 통한 행위, 우리는 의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사는 그 의로운 행위들을 하잖아요. 그리고 나중에 하나님 앞에서 행위를 심판받을 때 상급이 있습니다. 상급이 있어요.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은 믿음이 없기 때문에 지옥에 가고 또 자기들의 악한 행실로 말미암아 또 심판을 받는 거죠. 그래서 우리 흔히 말하는 이단 중에 구원파 이단이 있지 않습니까? 구원파 이단이 말도 안 되는 게 그쪽은 이제 교리가 믿음이 있으면 자기가 구원받았다라는 확신이 있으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해요. 근데 그게 아주 틀린 말이죠. 믿는다고 해서 마음대로 살면 안 돼요. 믿기 때문에 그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말씀을 쫓아 살아가는 행동이 반드시 동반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야고보서의 말씀처럼 행함을 통해서 그 믿음이 드러나는 거예요. 증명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행함과 믿음은 하나인 거죠. 행함이 없다라면 믿음이 없는 겁니다. 이렇게 심판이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분명히 믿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이 거룩하고 경건한 이 삶의 행실을 계속해서 지속시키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는 것은 먼저는 이제 내 삶에서 죽을 때까지 지켜야 할 나의 믿음, 이 믿음을 위해서 믿음이 점점 자라나고 굳건해지기를 기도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 믿음과 일치되는 그 나의 삶의 행실, 의로운 행동, 그 행위를 위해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